카메라를 잘 못 보겠네.
숙자들이야.
예.
숙자야. 거시기 엄마 아빠 에베스?
KBS.
KBS 나갈라고 장수무대 나갈라고.
SBS요.
응?
SBS.
SBS 장수무대 나갈라고 좀 사진 찍는다. 나오거나 잘 봐.
뭐?
할아버지 말 좀 이빨 없어서 못해요 잘. 얘들아, 아버지 오면은 너희들 범보라고 키울 때 쌈 한 번 안고 키웠지. 엄마 아빠가 70년을 동거생활 했는데 아침마다 뽀뽀했대. 70년을 아빠하고 밤낮 뽀뽀했대. 아침마다 했대. 이빨이 아빠가 다 빠져서 뽀뽀해도 재미가 없어. 이제 그만해야겠다.
장규야, 너 예서 회사 다니라고 얼마나 똥 빠지니? 어려워도 너들 향수 극복해야요. 우리 재규 막내 엊그제 가게 내가지고 너 지금 얼마나 어렵고 똥 빠지니? 우리 재규 화이팅! 잘 할 줄 안다 엄마가. 막내 병수가 너희 신랑하고 재밌게 똥 빠지게 재밌게 때 떨어지게 잘하고 잘 살아라. 너들 이 똥 빠지는 시대에 잘하고 잘 살아야지. 너들 잘 못 살면 엄마가 똥 빠진다. 근데 극복 차려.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밑빠졌네, 왜. 그 양반 왜 이렇게 생겼다냐?
그래서 잘하고 잘 살아라. 잘했지요? 똥 빠지게.
중하나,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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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H 나왔. 아, 잊어버려, 안 되네.
S.
S, B, S, B, S, B, 나왔다. H, B, H, B, 나, 아, B자 너무 넣었다. S, B 나왔다. S, B, S, B 나왔다. 오늘 S, B 나왔다. 보아라.
한개야, 저기, S, S, B, S, B 나왔, S, B 나왔다.
S. 따라해보세요. S, B, S.
항이야, S, B 나왔다. S,
S, S 나왔다.
나왔다. 잘했어라.
테레비 나왔다.
어째, 응?
아버지 테레비 나왔다. 그렇게.
응. 아버지 말냐면 텔레비에 나왔다. 뭐라고 할까?
간수야, 또.
감사.
애들 키니라고 고생 많이 하지.
애들 때문에 내가 고생 많이 하지.
너들 여전하게 사랑하고 이뻐한다. 그리고
할머니가 너희들 것이 하려고 이뻐한다, 이끔.
할머니가 잘 있으라고 한다. 그리고
할머니가 너희들 보고 잘 있으라고 한다.
애들 너들 잘 있어라. 그러고 손 그냥 흔들으라고.
얼마나 똥 빠지니? 어려워도 너들 참고 극복해야요. 우리 재규 막내 엊그제 가게 내가지고 너 지금 얼마나 어렵고 똥 빠지니? 우리 재규 화이팅! 잘 할 줄 안다 엄마가. 막내 병수가 너희 신랑하고 재밌게 똥 빠지게 재밌게 때 빠지게 잘하고 잘 살아라. 너들 이 똥 빠지는 시대에 잘하고 잘 살아야지. 너들 잘 못 살면
HB, HB 나, 아, B자 너무 넣었다. HB 나왔다. S, B, S, B 나왔다. 오늘 SB 나왔다. 보아라.
형제야, 저기, 에비씨?
카메라를 잘 못 보겠네.
숙자들이야.
예.
숙자야. 거기서 엄마 아빠 에베스?
개를.
KBS 나갈라고 장수무대 나갈라고.
SBS요.
응?
SBS.
SBS 장수무대 나갈라고 지금 사진 찍는다. 나오고 나 잘 봐.
뭐?
할아버지 말을 좀 이빨 없어서
엄마가 똥 빠진다. 근데 극복 잘려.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밑빠졌네, 왜?
그 여봐 왜 이렇게 생겼다냐? 그럼 잘하고 잘 살아라. 잘했지요? 똥 빠지게.
중하나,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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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H 나왔다. 아, 잊어버려, 안 되네. S, S, B, S, B, S, B 나왔다.
못해요 잘. 얘들아, 아버지 오면은 너희들 범보라고 키울 때 쌈 한 번 안고 키웠지. 엄마 아빠가 70년을 동거생활 했는데 아침마다 뽀뽀했대. 70년을 아빠하고 밤낮 뽀뽀했대. 아침마다 했대. 이빨이 아빠가 다 빠져서 뽀뽀해도 재미가 없어. 이제 그만해야겠다.
강규야, 너 여기서 회사 다니라고.